Go.
오늘은 KT의 실전에 대하여 말하겠습니다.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저요?
네.
아, 저는 예, 안녕하세요.
인사, 인사.
저는 목소리로만 출연하겠습니다. 송승훈 학생하고 유튜브를 꾸려가고 있는 유성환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뽀뽀. 자, 오늘 그 KT 위즈가 두산 베어스를 그 3연전 모두 전부 싹쓸이를 했는데요.
네. 네, 싹쓸이.
자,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
아, KT 팬이시라서 그 점수가 어떻게 됐었죠?
네.
1차전 때는.
1차전 때는 12대 3으로 이겼고 2차전에는 3대 1로 이겼고 3차전에는 3대 2로 이겼습니다.
아, 그런가요? 그럼 그 KT가 두산이라는 강팀을 맞이해서 그 3연전 모두 그 싹쓸이 할 수 있었던 주 요인이 뭐가 있었을까요?
네. 약 그 타자 그 라인업이 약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강백호가 자익수로 옮겨가면서 굉장히 큰 기대를 했습니다.
아, 강백호 선수가 수비를 잘해줬나요?
네, 잘해줬습니다.
공격에서도 활약을 많이 했나요, 그럼?
공격에서는 조금 부진했습니다.
아, 그래요. 그럼 12대 3이라는 점수가 상당히 큰 점수 차기도 하고 그 12점이라는 뭔가 이렇게 폭발력 있는 KT의 그 공격력이 많이 살아났던 것 같은데 특별히 뭐 활약한 선수가 있다면?
네. 네. 황재균 선수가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. 황재균 선수가 5회 초에 주자 2, 3루였던 것 같은데 거기서 황재균 선수가 3점 홈런을 쳤습니다.
아, 홈런을 쳤군요.
네.
그럼 2차전에서는 3대1, 3차전도 3대2, 그 상대방 두산 베어스한테 점수를 굉장히 안 준 그 투수진이 굉장히 활약을 했던 것 같은데 그 투수들 칭찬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. 2차전에서는 김민이 5이닝 무실점 하다가, 아니, 1실점을 하다가 조기 강판을 하게 되었습니다.
잘하고 있는데 조기 강판했다고요?
4회 초인가? 그 5회 초에 2점을 맞아서 결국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.
무슨 말씀이시죠, 그게? 콧구멍을 왜 벌렁거리시죠? 윙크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.
무슨 말이에요, 그게? 잘 던지고 있는데 2점 홈런 맞고 강판당했다고요?
네.
그게 누구 어떤 어느 팀 투수예요, 그게?
KT 선수.
아, KT 선수가.
네.
근데 결국 게임은 이겼는데 패전 투수라니요.
뭔가 조금 이상합니다, 말을.
어떻게 된 거예요, 그럼? 콧구멍 벌렁거리지 마시고.
일단은 2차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. 3차전 갈까요?
네.
3차전은 스코어상 3대 2, 3대 2로 거의 아슬아슬하게 지금 3차전 마찬가지로 KT 위즈가 승리를 했는데 3차전 경기 내용 좀 분석 부탁드릴게요.
네. 3차전 경기는 9회 말에 그 배영수가 올라왔습니다.
예. 아, 두산 투수 배영수.
네, 두산 한화로 이적한 선수긴 한데, 네, 투아웃에 그 로하스하고 강백호를 자동 고사구를 내줬습니다.
예, 푸른피의 에이스. 올라오자마자요?
네.
그 전에 그럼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 전에 김민혁이 1루타를 쳤고, 그 다음에 강백호하고 로하스가 자동 고사구,
아, 어? 그럼 만루가 되잖아요.
예, 거기서 대타 아니 포수 이준수가 나와서 거기서 끝내기 안타를 쳐가지고,
아, 그러니까 강타자니까 걸렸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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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희 두산에서 고의사구로. 근데
그 두산 시프트가 그 전진 수비였는데 거기서 투아웃이었는데 다 그,
투아웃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. 전진 시프트를 투아웃에 할 리가 없는데 원아웃이었겠죠.
아, 원아웃, 원아웃. 아, 예, 원아웃.
원아웃, 그 더블 플레이 잡으려고 시프트 한 거 아니에요. 홈에서 잡든 더블 플레이를 하든.
예, 예.
지금 어떻게 저보다도 좀 더 모르시면서 지금 그 당연하게 투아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?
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이런 식으로 유튜브 하면 곤란해요. 콧구멍 벌렁거리지 <laughs> 마시고요. 왜 콧구멍 벌렁벌렁 하시는 거예요? 왜?
콧구멍 벌렁벌렁 한번 해주세요. 제대로. 제대로. 뭔가 재미있는 요소가 있어야죠. 그죠?
네.
자, 그러면 다음 그 kt wiz 경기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?
네, 아니 오늘 선발 투수는 알칸타라하고 그 기아 투수가 금기천 투수인가? 신인 투수가 아마도 나옵니다.
예, 그럼 어디서 경기하는 거죠?
오늘 광주에서 경기를 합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KT 응원 화이팅!